9월 25일 연중25주 목요일 매일묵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학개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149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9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푸는 사랑이 주님께 행한 일이라고 가르쳐 주셨나이다. 비오니 주께서 자신을 낮추시어 이 세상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섬기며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학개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리우스 왕 제2년 6월 초하루였다. 야훼께서 예언자 학개를 시켜 스알디엘의 아들 쭈룹바벨 유다 총독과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사제에게 말씀을 내리셨다. 만군의 야훼께서 하신 말씀이다. 이 백성은 아직 주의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라고 말한다. 야훼께서 예언자 학개를 시켜 하신 말씀은 이러하다.
너희는 어찌하여 성전이 무너졌는데도 아랑곳 없이 벽을 널빤지로 꾸민 집에서 사느냐? 나 만군의 야훼가 말한다. 너희가 어떻게 지내왔는지 돌아보아라. 씨는 많이 뿌렸어도 수확은 적었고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며 마셔도 성이 차지 않고 입어도 따뜻하지 않으며 아무리 벌어들여도 밑빠진 독에 물붓기다. 산에 가서 나무를 찍어다가 나의 성전을 지어라. 나는 그 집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내 영광을 드러내리라. 나 야훼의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149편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새 노래를 불러라. 신도들아 모여서 그를 찬양하여라. 이스라엘아, 너를 내신 분을 모시고 기뻐하여라. 시온 시민들아, 너의 임금님을 모시고 즐거워하여라. 춤을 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북치고 수금타며 노래하여라. 주께서 당신 백성 반기시고 짓눌린 자들에게 승리의 영광 주셨다. 신도들아, 승리의 잔치 벌여라. 밤에도 손뼉치며 노래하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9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한편 갈릴리아의 영주 헤로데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어리둥절해졌다. 죽은 세례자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고 또 옛 예언자 중에 하나가 되살아났다고 하는 말도 들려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헤로데는 요한은 내가 목 베어 죽이지 않았는가? 그렇다면 소문에 들리는 그 사람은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하면서 예수를 한번 만나보려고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어제의 본문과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파송하셨습니다. 그리고 12 제자는 주님께서 주신 성령의 권능으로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며 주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이 헤로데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헤로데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어리둥절해졌습니다. 헤로데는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와 불륜관계를 맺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이러한 헤로데의 행동이 잘못된 것이라고 계속해서 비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헤로데는 세례자 요한을 죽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세례자 요한을 예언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세례자 요한을 함부로 죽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세례자 요한이 그에게 여러 가지 충고와 비판을 할 때마다 속으로는 괴로워하면서도 그 얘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헤로디아의 음모로 인해서 결국 세례자 요한을 참수하게 됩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 중에는 세례자 요한의 사역과 예수님의 사역이 비슷하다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세례자 요한의 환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소식이 헤로데의 귀에 들어가자 헤로데는 몹시 당황하면서 동시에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고 싶어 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세례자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또는 엘리야가 나타났다 아니면 옛 예언자 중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은 당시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기대했다는 것을 나타납니다. 그리고 헤로데도 이런 사실을 확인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파송했던 내용, 그리고 파송받은 제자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병자들을 고쳐주고 악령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다는 내용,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가 아닐까 기대했던 내용, 또한 헤로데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다는 내용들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메시아로 오셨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역은 내일 본문에 이어집니다. 이러한 성경의 기록 목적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의 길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